강해지고 싶으면 약점을 드러내라. 차가운 바람이 빈 가지를 흔드는 겨울나무처럼 우리 안에도 숨기고 싶은 여리고 꺾이기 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애써 감추고 외면하려 할수록 그 약점은 더욱 깊숙이 뿌리내려 우리의 성장을 붙잡습니다. 마치 굳게 닫힌 문처럼 스스로를 가두고 세상과의 소통을 단절시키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강해지는 길은 역설적이게도 자신의 약점을 마주하고 드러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을 발견하듯 스스로의 취약함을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우리는 그 부분을 보듬고 치유할 용기를 얻게 됩니다. 드러난 약점은 더 이상 숨겨야 할 부끄러움이 아닌 성장의 발판이 되어줍니다. 주변의 따뜻한 시선과 도움의 손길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옵니다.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결코 나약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는 용기이며 타인과의 깊은 연결을 가능하게 하는 소통의 시작입니다. 겨울을 이겨낸 나무가 더욱 단단한 뿌리를 내리듯 우리의 약점 또한 우리를 더욱 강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